이게 최대한 줌입니다. 더는 줌이 안 돼요. 아, 형님 핸드폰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그걸. 유민이 잡았습니다.
예전에 우리 동주 1학년 때 2대0으로 졌는데, 아, 2대1로 졌는데. 그때 대장 선상을 여기 6명이고 일반 학생 4명 데리고 와가지고 5명 졌는데. 그리고 사정없이 했잖아요.
오!
여기도 맞았어.
녹화도 하시는 거예요?
네? 네, 라이브. 중학교 때 라이브 전방송 다 했어요. <laughs> 다 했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3학년 뭐 있어가지고 그분 하시길래 그냥 어차피 우리는 게임도 안 뜨니까 그때는. 근데 핸드폰을 바꾸면서 그 라이브 방송 그 기능이 없어져가지고 노트 5에는 그 기능이 있는데 산발이도 어디 있었는데 지금 산발이도 없어지고 지금 아씨 1년 안 찍었더니만 다 잊어먹고 지금. 어우. 아, 다시 맞았네.
아, 저 선생님 잘 보네, 심판.
그 제주국제대 감독.
얘기를 다 해주더만.
그러니까 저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애들이 이해가 가요.
우리 애들이 싫어하는 심판 하나 있다면서요, 남자 심판.
예. 오, 뭐야. 이건 안 보였는데. 잘 막았네, 이번에. 지금, 유민이가 뭔 <laughs> 1인 방송, 1인 방송. <laughs> 너 멀어, 근데. 줌이 안 돼. 아씨. 최대한 다 한 거야, 지금. 아, 또 태클.
이 앞에 5명 같아.
주로 저렇게 주는 거야.
야, 안쪽에.
이렇게 해서라도 한 골 넣어라 하면서 접선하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넣으면 안 돼. 넣으면 애들이 기가 살아서 안 돼.
친구들 간다니까요.
응?
여가 하얘 갖고. <laughs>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요.
지금 세 번째로 벌써.
아, 씨.
어우, 씨, 맞았으면 아깝겠다.
예, 애들이 다 저기 안에 있네.
다 쉬고 있어, 애들이.
<laughs> 안 내려가고.
애들이 쉬고 있어. 아이.
진짜 여름 때는 애들 힘들게 옛날 사람도
5명이 다 저기 있대. 패스하고
여가 훨씬, 여가 명당인 것 같은데. 여기서 잘 보이고.
저기 가려서.
저쪽은 거의 안 가잖아.
응. 근데 갈 일이 없지, 그쪽으로.
왜? <laughs> 무조건 학기 때만 되는구만. <laughs> 못 가게.
어? 한 명이 더 들어왔네.
오, <laughs> 오늘 한 잔 사셔야겠는데. <laughs>
컷, 컷. 붙어, 붙어. 아, 또 붙어.
진짜 한 골 주려고 한 골 주려고 저러는 건가?
왜 집중력이 떨어지나? 왜 그러지?
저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.
여기가 이거지.
아, 나갔어. 오,
때려! 오!
떴다.
야, 씨, 위험했다. <clears throat> 어, 또 맞았어. 아니네?
아,
오.
칼가 상태다, 완전히. 마이, 마이. 그치, 알았어. 자, 누름이 들어가고. 알았어. 잘해, 잘해.
야, 한책이랑 아직도 1대0이네?
한참 합니까? 왜? 지혜.
또 페코야? 아, 페코를 몇 번을 주는 거야?
여볼 테면 여봐라 하면서 계속 가는 것 같아.
아니야, 이번에 스틱을 걷어냈잖아.
새끼들 집중력이 떨어졌구만.
삑.
<laughs> 참.
그렇지.
아, 페코를 몇 번?
이게 애들이
응.
그러니까 마음의 여유가 있으니까 되게 잘 <laughs> 페코는 주는데 계속 막네.
어.
감독님 여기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.
예?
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.
들어가세요.
봤어요?
아니, 최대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장난하는 거야.
예? 여기 5대0이야, 5대0. 아이.
진짜 저쪽은
언니들이 골을 많이 넣어줘야지.
그 밖에 저 지금 4학년 애들 마지막인데. 올 게임 마지막인데.
어.
올해 마지막이에요?
이거 끝나는 거.
대회까지 안 가고?
전국체전이 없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시합 나오면 1, 2, 3학년 연습을 하고.
대회 아, 4학년 마지막이라고?
4학년 애들은 이제 실업팀 다 정해졌으니까 마지막이야.
얘는 근데 오늘 뭐 <clears throat> 얘들 뭐 구경하러 안 와도 되겠구만. 알아서 잘하네.
오늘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. <laughs>
저번에 한번 더 우승을 해야 애들도 마음 편하게 그냥 안 나와도 되는데.
여기도 있고. 맞아. 맞아, 맞아. <clears throat>
내일 모레가 중요하지, 성주는.
바뀌어. 뛰고, 그렇지.
<laughs>
또 뭐,
뭐하니.
안 넣는다니까.
만들어내려고. 페코. 아, 이제 페코 하나 얻었네.
태클 얻어도 그 다음에.
페코 그걸 해야 돼, 페코. 아, 그 연습했던 걸 해야 돼, 하나.
아, 지금 보여주면 안 된다니까. 저기 염탐하고 있는데.
<laughs>
야, 그냥 평상시대로 해라. <laughs> 보여주지 말고 연습하고.
괜찮아, 상관없어.
축구 연습 많이 했나? 송곡 이상 꽃이 안 들어가. 그 유빈이 때부터 역사적인.
나도 유진이 있을 때 그랬지. 우린 잘 들어가요, 이제.
근데 유빈이 있을 때 연장 중학교까지 안 들어갔었습니다.
이제 봐봐요.
6년 동안.
어떻게 했나 봐봐요. 전술이 다 바뀌었다니까. <clears throat> 자, 빨리 돌려.
오, 맞았어.
맞았어, 맞았어. 아, 맞았다. 정강이 그대로 맞았네.
맞아, 저 스트롱이네.
저 엄청 아플 텐데.
아프죠, 저게.
저 스트롱 주는 거 아니야?
치지를 말아야 돼.
골은 들어갔어?
아니야, 스트롱이야.
아니, 맞고 나가.
아,
골키퍼 뒤에서 막으면 스트롱 준다고.
무릎 맞은 것 같아, 무릎 쪽.
스트롱 또?
응.
맞은 것도 억울한데?
안 맞았으면 골이야.
아, 그러네.
<laughs>
피하면 골이지.
근데 저건 스트롱이야. 그죠?
그래, 네가 한 골 살렸다.
저기 밑에 맞은 것 같은데?
바꿔줘야지.
무릎 맞았나?
응.
무릎이나 정강이 쪽 맞은 거.
아니, 높이가 이 무릎 밑에 쪽 같아.
어.
예.
아, 정강이 맞으면 진짜 아플 텐데.
그래, 지금 왜 안 와?
야, 근데 너무한다. 뭐 누구 나와보든가 해야지.
아이씨. 다 찍고 있는데, 이 새끼들이.
저 감독도 그렇고. <laughs> 나와보든가 해야지.
그러니까, 이거 공격하고, 가운데 못 들어오잖아요.
아우.
아우, 아프게.
뭐야, 골.
아니, 원래 못 들어오는데, 심판이
응? 뭐야? 맞고 들어간 거야, 뭐야?
손짓하면 들어오게 돼 있거든.
잠깐, 이거 막, 아, 스트로크네.
스트롱 준다. 키퍼
그냥 줘라.
몸으로, 뒤에서 막으면 무조건 스트로크야.
뒤에서 박으면 무조건 스트롱입니다.
그래서 키퍼 뒤에서 박으면 안 돼.
그러니까 얘들이 요새 터치로 많이 넣잖아요.
응.
그러니까 애들이 옛날에는 나가서 이렇게 눌렀잖아.
힘들지.
근데 요새는 안 나가고 <clears throat> 반발짝만 나가서 이렇게 들어가. 왜? 터치로도 들어간다고.
그렇지.
근데도 들어가.
어.
들어가 이거.
스트로크구나. 몸으로 막았으니까 스트로크 주는 거구나. 아, 경화 심심하겠다, 씨.
그냥 줘.
차분하게, 차분하게. 그렇지.
과감한데?
지금 몇 골이야?
응?
그냥 줄 줄 알았더만.
6대 0. <laughs> 근데 는 게, 서연이, 유민이, 나다,
다 찢어진 거 아니야? 또 한 곳이?
나다, 경아. 다 쓰는데 지금 경아만 두 골. 경아만 스트로크로 두 골.
<laughs> 실업 띄우면 두 골만 넣으면 득점상이야 무조건.
근데, 아, 이번 경기보다 화열하고 수율이 중요하니까.
그렇죠. 아이고, 수요일이 중요하지.
오늘은 몸풀기고 애들.
근데 이런 데요 득점상 받으면 이런 게 많이 늘어나야지.
어. 이럴 때 많이 넣어야 돼요. 많이 넣어서.
넣을 수 있는 데는 넣어놔야지.
두 개 한번 받고.
지루하네.
그래야 돼.
아, 좀 피해줄 수도
나이스, 안경이.
어차피 득점상은 별개니까.
있는데, 안 피해주네.
아, 득점은 별개지. 공격수만의 특권이지 뭐. 그런 상황. 기회 줄 때 팍팍 넣어야지.
아니 키퍼도 최우수상 받을 수 있어. 유빈이
키퍼는 우승만 받잖아.
10년 동안 최우수상 한 번 받았잖아. 4학년 때.
그 지연이 받았어요. 첫째 때.
그때는 다 돌아갔으니까. <laughs>
응, 첫째 때 무실점. 무실점으로 채워서 받았지.
그때 6연승인가가 3학년 때, 3학년 때
첫째. 응.
송곡 고등학교 다닐 때 최우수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, 세영이 다음이 이제 유빈이었는데, 보경이 대학 보내야 된다고,
어. 어. 아, 대학 보내야 된다고? <laughs> 플레이, 플레이.
하고 보경이한테 줘야 된다 해갖고 넘어갔고, 최대 이제 졸업반에 받은 거야.
응.
안 보이네.
지금 2학년이죠.
응, 2학년.
2학년이지.
그리고 형이 그렇게 지금 안 해. 올해 될 것 같으니까.
할 거야.
네, 근데 이거
또 할 거야. 유빈이가 올해 졸업이야?
아, 졸업했어.
아니죠. 졸업했잖아.
그래서 그래도
응, 하래.
근데 딱 그렇지, 그렇지.
4학년, 3학년, 1학년
너들이 딱 시간
2년씩 이제 가야지.
타이밍이 괜찮거든.
유빈이하고 상아가 국대죠, 지금. 상아가 예비야? 아니, 저기 상비군? 아니야? 상아 아니야?
유빈이하고 그 선배.
선배? 키퍼 3명 아니야? 2명? 아,
그들 지금 시합 아니고 그냥 일반 때 사진 찍어 다 올리잖아. 지금 국대 그런 거 올라가 있어.
어, 그래?
뭐 들어간 거야?
응?
들어간 거예요?
아니야.
아니, 촬영한 거지?
아우, 게임 끝났어요. 3쿼터 끝났습니다. 4쿼터 라이브톡 한번 해볼게요. 라이브톡. 카카오 라이브.
상아놈이 운동을 안 한.